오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십 장 십삼 절입니다. 사람이 감당할 시험밖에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아멘. 이 말씀은 이제 하나님이 우리가 감당할 것만 주신다라는데 사실은 어, 너무 아프잖아요. 그죠? 시험이 오면은 너무 아프고 특별히 우리 자식들이 고통을 당하면 너무 아프잖아요. 지금 우리 딸이 뉴올리언즈에 친구들하고 놀러 갔는데 어제 운전면허하고 전화기가 있는 저거를 스릴을 당했나 봐요. 그래가지고 지금 문제가 아주 심각한데 이런 걸 당하면은 참 부모 입장에서도 아프고 본인도 또 얼마나 힘들겠어요. 또 비행기 타야 되는데 저 드라이브 라이센스 아이디가 없으니까 비행기는 탈 수, 타고 올 수 있을런지 뭐 여러 가지 복잡한 일이 있고 또 주말하고 껴가지고 뭘 보내줘도 아마 잘 받지도 못하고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뭘 얘기하고 싶으냐면은 우리의 소망은 그거잖아요. 어떤 고통도 당하지 않는 그런 삶을 살기를 원하는 게 이제 우리 원함인데 그게 가능하냐 이런 얘기예요, 실질적으로. 그래서 오늘 말씀을 가지고 기도를 해야 되는 이유를 지금 말씀드리는 거예요. 우리가 선악과를 따먹지 않는 에덴 동산에서 산다고 하면은 우리가 그냥 경작만 하면 되죠. 동물이나 뭐 식물 다스리고 경작하고 이렇게 하면 되는데 우리는 이미 선악과라는 균에 오염된 세상을 살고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다 해결했다고 하시는데 그거를 법적인 문제고 실질적인 삶을 살아가는 우리는 여전히 그 균에 오염된 그 세상을 살고 있거든요. 그 유명한 그 책 있잖아요. 제너드 다이아몬드 교수님이 쓰신 그 청균세라는 그 책에 보면은 남미에 유럽 사람들이 들어오면서 균이 퍼지는 바람에 심지어 어느 부분에서는 구십 퍼센트 이상이 이 원주민들이 그 균 때문에 사망하는 그런 일이 있었다. 그래서 세계 역사를 바꾸는 것 중에 하나가 균. 그 당시에 이제 뭐 천연두나 홍역 이런 것들이 이제 그 남미로 퍼지는 바람에 많은 그 원주민들이 죽은 이유는 이 균에 대해서 면역력을 갖추지 못한 상태인데 이 균이 들어온 거예요. 한 십 퍼센트만 살아남고 뭐 구십 퍼센트까지 몰살을 했다라는 그런 얘기까지 나오고 있는데, 그래서 어, 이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가 하나님한테 이제 기도를 우리는 이러고 싶잖아요. 모든 것을 그냥 다 커버해 주시고 완전히 그 에덴 동산의 삶을 살기를 원하나이다라는 기도를 하는데 실질적으로는 이미 균이 퍼져버렸거든요. 우리가 이제 기도를 두 가지 선택이 있는데 여러분 기도를 어떻게 하시겠어요? 에덴 동산에 살게 해달라. 우리 아들, 딸 에덴 동산에 살게 해달라. 그렇게 기도하겠어요? 아니면은 균이 있다 할지라도 십 퍼센트처럼 그 균에 저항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춰서 살아나갈 수 있게끔 기도를 하겠느냐라는 그 선택에 지금 갈림길에 있거든요. 그러면 이 세상 균에 의해서 십 퍼센트로 살아남으려면은 어떤 일이 있어야 되냐면 그 균에 조금씩 노출이 돼야 돼요. 많이 노출돼 가지고 죽으면 안 되니까 조금씩 노출되면서 버틸 수 있고, 그러면서 항체를 생성해 나가는 거죠. 항원이 조금 들어왔을 때 항체를 생성하는데 열나고 아픕니다. 그냥 되는 게 아니야. 그러니까 우리 딸이 아이디하고 전화기를 잃어버려가지고 지금 굉장히 suffering 하는 거잖아요. 근데 그 suffering이 아프지만은 그래도 버틸만은 하잖아요. 그죠? 무슨 뭐, 어, 신체가 문제가 있다거나 어디 교통사고 당해서 뭐 몸이 문제가 됐다거나 이러지는 않거든요. 아이디하고, 어, 전화기 잊어버렸으니까 불편하고 이제 뭐 여러 가지 문제는 있지만은 이런 과정을 거쳐가면서 이 세상을 어떻게 어떻게 주의 있게 가야 되고, 뉴올리언즈 같은 그 가난한 지역이잖아요. 지금 경제도 안 좋은데 굉장히 가난한 지역에 놀러 간 건데 선택을 우선 잘못했고, 그리고 그런 선택을 했을 때 나는 또 가지 말라 이럴 수 없잖아요. 그래서 어, 내비뒀는데 결국 이런 일을 당하는데, 이런 일을 하나하나 당하면서 이 균에 살아남을 수 있는 그러한 그 항체를 형성하는데, 그러한 일이 조금씩 여기에서 얘기하는 감당할 만한 시험만 받아서 감당하고 또 항체 생기고 또 더 조금 더 균이 더 많이 들어서 더 큰 걸 감당하고 이러면서 살아가야 될 어떤 그런 시기에 사는 것 같고, 특별히 우리가 당하는 것도 아프지만은 자녀들이 당하는 건 너무 아프잖아요. 그죠? 사랑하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지금 기도의 선택을 하나님한테 선악과 이전에 에덴 동산을 기도할 건가, 아니면은 오늘 말씀대로 우리가 감당할 만한 시험을 기도할 건가라는 거를 선택하는데, 참 고린도전서 십 장 십삼 절에 있는 것처럼 이 감당할 것만 주신다고 했으니까 이 약속을 믿고 그런 기도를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거가 이번 말씀 고린도전서 십 장 십삼 절을 묵상하면서 어 제가 배우고자 하는 그 원리입니다. 자, 그래서 하여튼 여러분들에게도 완전히 균이 없는 그 에덴 동산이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다만 실질적으로 그런 일을 안 일어나니까 차라리 우리 고린도전서 십 장 십삼 절에 있는 정말 감당한 시험만 주시옵다고 보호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하시는 것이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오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십 장 십삼 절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에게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케 하시느니라. 아멘. 이 말씀을 붙잡고 우리 삶이 조금만 아프더라도 그래도 항체를 형성하면서 좀 더 강인한 삶을 살 수 있는 그러한 우리 크리스찬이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